깨워주러 자복이 너무 격하게 깨워주는 거 아니야? 일어나시면 스트레칭부터 하시는 아버지. 스트레칭 몇 분 하세요?
30분 하지. 20분 이상.
아침마다 신문 읽으시는 아버지.
그릇이 너무 큰가? 아, 칼이 잘 안 들어.
칼이 잘 안 드네.
이거 칼이 안 들어 이거. 아, 아버지는 셰프가 아니야. <laughs>
86세의 셰프 도전. 한번 담아주세요.
간파 소금 넣어야 되겠네. 간간한데? 응?
괜찮아요? 아, 맑게 잘 끓였네.
어디 겉절이 어떻대? 짜잖아.
맛있더라고. 조금 짜게 해야 익어야 맛있어.
김장이라 짜게 좀 짜게 했어.
굴도 들어가서 시원하고 맛있더라. 이렇게 먹으면 뭐 반찬 필요 없어.
반찬 필요 없어. 이건 묵은지야. 작년 김장.
이 묵은지 엄청 잘 됐더라고.
응? 그래 이게 잘 됐어.
잘 익었어.
작년 김치 잘 됐어. 진짜 이런 김치 어디 가서 못 먹어본다. 식당 가면 절대 이런 포기김치 안 줘. 다 겉절이야.
이 재료 원가가 얼마야?
이번에 배추 세 박스 하는데 80만 원 들어갔대야.
80만 원?
어. <laughs>
김치 요만큼이 그럼 1만 원 넘겠네.
그렇지.
식당에서 그 재료를 어떻게 담그냐고. 김치 이렇게 요만큼에 1만 원짜리를. 굴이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될 만큼 신선해.
그냥 생으로 되는 거야, 이건.
음.
그죠? 이거면 괜찮, 안 짜겠다. 나도 어제 김장하고 회의 가느라고 이게 겉절이 지금 처음 먹는 거야.
음.
안 먹었어.
어저께 안 드셨어?
어제 그 아버지하고 같이 김장했어.
굴이 좀 들어가야 시원한 것 같아.
그렇지. 냉장고 넣으니까.
<clears throat> 완뚝 한번 해주세요.
아유, 나도 완성했다. 여기다 이거 쓰고 장국 끼면 되니까.
다녀오세요.
응, 갔다 올게.